하나님, 오늘 말씀 듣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 이 구원, 이 은혜를 깊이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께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시간이 너무 빠릅니다. 벌써 사순절의 5번째 주일이 되었습니다. 다음 주가 이제 종려 주일이고요. 그러면 이제 고난 주간이 시작되고, 여러 번 광고 드렸던 것처럼 이제 고난 주간에는 고난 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 참석하셔서 이 기간을 하나님 앞에 성결하게 드리는 시간으로 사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칼럼에 썼던 내용처럼 구원받은 자녀로 살려면 그 이단과 사이비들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 모습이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빛의 자녀로 살아야 한다라고 가르쳐 준다라는 것이에요. 그 빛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를 가지고, 그 열매를 가지고 늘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고민하며 기도하며 행동하는 가정과 교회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오해하면 안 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요, 구원받은 빛의 자녀로 산다는 의미가 단순히 윤리적으로 올바르게 사는 것, 또 사회악을 제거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것은 본질적인 사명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물론 사회악을 제거하길 애쓰며 살아야 하는 것이 구원받은 자가 해야 될 일이지만, 정말로 중요한 건 먼저 주님이 기뻐하시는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야 하고 구원을 받아야 하고, 그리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혼 구원의 사명을 이루며 빛의 열매를 가지고 이제 사회악을 또 윤리적인 모습을 가지고 살아야 함을 가르쳐주는 것이라는 거예요. 유명한 미국의 전도자 무디는 전도함으로써 이 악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이렇게 답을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전 세계를 개혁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은 도대체 구할 수 없는 난파선이 되어진 그 현장과도 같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구명의 장비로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을 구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크리스찬은 어디에서나 사회악을 제거하기 위해서 애써야 하지만 가장 중요한 과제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것을 해야 한다라고 말했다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모든 사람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의 십자가가 자기의 죄를 해결했다는 것을 믿고 구원받아야 하고, 그 구원받은 사람은 영혼 구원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감당하기 시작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모든 구원받은 사람들이 갖는 사명이라는 것이에요. 디모데전서 2장 4절의 말씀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 영혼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셨고 무엇을 하셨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 복음은 이 구원의 복음이죠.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이 짧은 말씀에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에 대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 있습니다. 뭐냐면 구원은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하시고 그 계획하신 것을 우리들에게 알리시고 그 알리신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구원을 통해서 이 땅에 올 것을 얘기하고 사람들에게 전달했는데 어디서 통해서 와요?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진짜 예수님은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태어나셨고 십자가를 지시고 대속의 제사를 지시며 죽었는데 부활의 성결의 영으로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셨다라는 거예요. 구원은 일반적으로 어떤 위험한 위험이나 상황 속에서 구출되는 것, 어떻게 보면 묶인되어진 속박되어 있는 것에서 해방을 얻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성경에서의 구원은 죄와 죽음에서, 그 죄와 죽음이라는 속박에서 해방되어지는 것, 죄사함을 받는 것, 그리고 죽음이 아닌 영원한 생명, 그 심판으로부터의 속박이 풀어지는 것이라고 의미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죄와 죽음은 다른 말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같이 묶여있는 의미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의 말씀을 확인해 보면 이렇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뭐라고요? 영생이니라. 성경은 죄의 결과가 죽음이래요. 이거를 수학 등식으로 표현하면 죄 이꼴 죽음, 즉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인 죽음을 맞이한다라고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심판에 놓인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십자가를 통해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심판을 면하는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영적 삶을 살 수 있도록 가르쳐 주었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변하지 않는 진리라는 거예요. 이 구원의 뜻을 경험하기 시작하면 요한복음 8장 32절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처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리고 아까 디모데전서의 말씀은 그 진리를 하나님께서 알기 원하신다. 이 진리예요. 동일한 진리. 이 진리 다시 설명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죽음으로 죽음과 부활로 영원한 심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새로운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구원을 경험하면 그 구원으로 인하여 우리는 죄라는 속박을 다 풀고 자유의 몸이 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이 구원의 진리를 우리 모두가, 여러분들이 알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단순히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께서도 이 구원의 진리를 우리가 깨닫고 체험하기 위해서 늘 우리를 돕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책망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자유함을 누리고 또 죄를 지을지라도 계속해서 성령님께서 하나님 앞에 회개의 자리로 나오게 하고 용서함을 받게 하면서 우리를 도우고 계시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단순한 육체의 죽음이 내가 지은 죄를 치를 수 있었더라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전혀. 그럼 악인에게는요, 이 죽음은 축복이에요. 내가 죽음으로 내가 다 책임지면 되잖아. 그런데 이 죽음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없어요. 자기의 죄를 해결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살은 올바른 결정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과 28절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여러분, 한 번 죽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일어날 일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 죽음 이후에 있을 심판이라는 거예요. 심판. 그 심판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필요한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가 바로 죽음 후에 있을 심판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죽음 이후에 있을 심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죄 없으신 자신의 아들을 많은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담당하셨다는 거예요. 감당하셨다는 거예요. 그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나의 죄를 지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가 심판받지 않도록 구원에 이를 수 있는 문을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문을 우리에게 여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거기에 들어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만드신 그 문을 통과하여 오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는 말씀하신 거예요. 주님이 문을 만드셨으니 들어오라고, 계속해서 들어오라고 들어오라고 문을 두드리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면 생명을 얻는 것이고 들어가지 않으면 둘째 사망을 맞이하는 것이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한 번 죽은 것을 첫째 사망, 육체의 죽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둘째 사망에 대해서도 말해요. 그 문으로 들어가지 않은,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최후 심판 후에 영원한 지옥 불못의 형벌을 둘째 사망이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으로 사단과 짐승을 벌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곳인데 그곳에 죄를 진 이들이 따라서 함께 받게 되는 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대신에 구원받은 사람들, 주님의 초청의 문을 열고 들어간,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감사로 은혜로 받고 주님을 주로 고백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마지막 심판 후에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가서 주님과 함께 더불어 사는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왜 사랑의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심판하셔야 되고 지옥의 형벌을 주어야 된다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죠. 예수님은 용서와 사랑을 말씀하셨지 정죄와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으신 거 아니냐. 그런데 여러분, 안타깝게도 하나님과 예수님은 구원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셨고 사랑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셨고 은혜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지만 동일하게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형벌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책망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책망하신다는 말씀도 모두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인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구원의 방법도 말씀하시고 이루어 주셨듯이 심판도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심판을 이루시게 되는 그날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때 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알리셨고 세대와 세대를 넘어서 하나님은 그 구원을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이 이스라엘의 역사, 성경의 구약과 신약의 역사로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 예언서 에스겔 17장 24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멸망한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이 구원의 계획을 선포하시는 거죠. 들의 모든 나무가 나 여호와는 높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이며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줄 알리라. 나 여호와는 말하고 이루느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에스겔 37장 14절의 말씀은 또 이렇죠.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구원도 또 모든 인류에 대한 구원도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이루셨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구원의 계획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즉 성령이 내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그 계획이 나에게 이루어진 것을 알게 되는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러면 내가 구원받은지 누가 아는 거예요? 이렇게 조용하세요. 누가 아는 거예요? 내가 아는 거예요. 내가. 누구에 의해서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 성령에 의해서 내가 구원받은지를 확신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구원받음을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라고 대중에게 알리고 구원받은 자의 삶을 주님 앞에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례를 받는 거예요. 세례를. 근데 물론 어릴 때 부모님에 의해서, 부모님의 강요에 의해서 세례를 받을 수도 있죠. 하지만 여전히 성령께서 내 인생에 살아가며 나에게 말씀하시고 성령의 세례를 통해서 다시 한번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자인 것을 깨닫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 앞에 다른 모습으로 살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구원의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기 시작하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요, 구원을 받지 못한 자들과 받지 못하는 자들에서 또 얘기를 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과 18절 통해서 이렇게 설명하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하나님은 이미 말씀하고 이루신 구원을 우리에게 전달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구원을 여러분 선물이라고 표현한다면 선물을 주신 거예요. 그 선물을 받고 그 선물을 열고 그 선물의 가치가 무엇인 걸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감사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 구원으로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그 구원의 선물을 받고도 열어보지 아니하고 이렇게 밀쳐놓고 closet 속에 넣어놨다라면 그 가치를 알고 살아갈 수 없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다 모두가 이것이 우리의 선택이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루어 주신 그 구원을 믿지 않는 것, 받지 않으면 심판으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있다고 가르쳐 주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공정한 방법, 모든 사람들에게 공정한 방법으로 두 가지를 오퍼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구원받는 것을 원하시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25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심판의 때에 오실 때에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이 구분한다는 거예요. 양은 오른쪽에, 자꾸 이게 헷갈려요. <laughs> 오른쪽에, 그리고 염소는 왼쪽에 두고, 오른쪽에 있는 자들에게는 아버지의 복을 받으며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는다라고 말씀하시고, 왼쪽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마태복음 25장 41절의 말씀을 참고하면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어디로 들어가요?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계시록에서 이것을 둘째 사망이라고 부르고 있는 거예요. 구원과 심판 모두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또 이루어 가시고 있는 말씀이에요. 자, 그럼 우리가 한번 질문해 봐야죠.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구원과 심판 중에 무엇을 받고 싶으십니까?
그게 그렇게 구분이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서요, 저는 심판받겠습니다 그러면 웃길 수는 있어요. 웃을 수는 있는데 사실 현실은 굉장히 비참하다라는 거예요. 이 구원은요, 이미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신 거, 이 완성한 걸 우리가 이제 받으면 되는 거예요. 받고 누리면 되는 것이에요. 받고 감사하면 되는 거예요. 받고 기뻐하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을 믿으며 회개하며 나갈 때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죠. 용서함을 얻는다라는 것이죠. 이제 심판에서 구원을 받았으면 그 구원의 귀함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성령이 내 안에 있어서 알게 하셨으니 이제 성령님의 귀 기울이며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전에 살던 모습을 못 버리고 살 때 성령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게 살면 안 돼. 하나님께 구원받았으니 십자가의 그런 은혜를 얻었으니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어 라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 음성에 우리가 귀 기울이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영적인 성장을 이루며 걸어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구원받기 위해서 회개하고 받아들인 건 한 번이면 돼요. 아, 내가 또 죄를 졌으니까 아우 난 구원을 놓쳤어, 그런 게 아니에요. 정말로 회개는요, 하나님의 구원이 그 심판으로부터 임해서 그 속박, 그 해방감, 자유함을 알았던 그것을 알면 정말로 회개를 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진심의 회개가 일어나는 거예요. 마음이 찢어지는 회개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거 한 번이면 돼요. 근데 그 이후에도 우리가 죄를 짓잖아요. 그 죄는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감당하셨기 때문에 내가 그 죄를 지면 내가 하나님께, 아, 이렇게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나를 구원하셨던 것이구나, 다시 한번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용서를 받으며 끊임없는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와 긍휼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주님을 닮아가는 사람의 모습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삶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연약하잖아요. 이 연약함을 생각할 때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회개로 나오는 거예요. 이 회개를 멈추면 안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 안에서 계속해서 끊임없는 용서를 경험하는 것이에요. 그러니 겸손한 모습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라도 순종하며 살려고 노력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증거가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원자라는 걸 인정하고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그분의 뜻을 행하며 이루며 하루하루 그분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는 것, 구원받은 자의 삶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이루어주신 그 구원을 누리며 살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을 더 누리며 살기 위해서 우리는 늘 성령의 충만을 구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때 구원받은 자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녀, 성결한 제사장이 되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무릎 꿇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안 되는 걸 스스로 알기 시작하거든요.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고 하나님께 정말 올바른 모습으로 서게 하고 하나님께 정말 이 하나님의 주신 이 구원에 대한 감사로 살고 싶은데 하나님 너무 안 돼요. 그러니 무릎을 꿇는 거예요. 도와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게 구원받은 자의 삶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이루신 구원을 여러분들의 이 심장에 아주 소중히, 아주 소중히 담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귀한 사랑이, 그 귀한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서 떠나가지 않도록, 한순간이라도 잃어버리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잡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성령님을 의지하며 그것을 붙잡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세상과 구분되어진 거룩한 딸, 거룩한 아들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할게요. 우리 이렇게 좀 기도할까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나를 구원해 주시고 정말로 그 구원을, 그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 아닌데 하나님, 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로 나에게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해해 주신 이것을 깨닫게 하셨으니 가슴을 찢는 회개로 하나님 나옵니다. 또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일을 해주신 줄 모르고 살았다면 하나님 정말 나를 위하여 죽어주셨다라니, 주님 그 아들이 나를 위하여, 나의 죄를 위하여, 나의 사망을 해방시키기 위하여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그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오늘 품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사랑으로 이 주님의 십자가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간절히 원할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의 생명의 구원자 되어 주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붙잡고 여러분 기도하실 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바뀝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으로 바뀌어집니다. 우리 그것을 놓고 좀 하나님께 각자의 기도를 드리는 시간을 잠깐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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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 말씀하시고 이루어 주신 것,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정말로 그 가시관을 쓰시고 그 못 박힌 손과 발에서 피 흘리고 그 옆에 그 사이드 심장에서 흘린 피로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셔서 하나님 내가 받아야 할 모든 형벌, 그 지옥의 형벌로부터 나를 해방시키시고 나를 자유케 하신 그 사랑을 하나님 정말 내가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얼마나 귀한 구원을 받았는지, 얼마나 귀한 은혜를 받았는지, 얼마나 그 갚을 수 없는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하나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체험케 하셔서 하나님의 이 구원의 사랑을 가슴 속에 깊이 cherish하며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영으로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있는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깊어지게 하시고 그 사랑에 감동하여 그 주님을 쫓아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각 심령 심령마다 그 마음을 아시지 아니합니까? 주님, 그 마음을 받아주시고 그 마음을 용서하시고 그 마음에 성령으로 주장하여 주셔서 주님께 붙잡힌 바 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